어? 아니, 30초만 쉬어. 아니, 5분이면 수업 끝나겠다.
What the fuck? 열심히 하십니다. 열심히 하세요.
야, 빨리. 야, 초등학교 신고한다.
열심히 하십니다.
아, 눈
열심히 하십니다.
아니, 근데 마스크 하면 조사관 인정이 잘 안 돼.
공을 찍혔습니다. 얼굴은 몰라요. 오샤, 공이 안 보여요.
뒷모습 좀 찍어. 좋아, 안 좋아, 뒷모습.
저 열심히 하십니다, 진짜.
여학생, 여학생 나가자.
공을 찍겠습니다. 공 좀 날려주세요.
날릴게요.
뒤통수 찍을게요. 뒤통수는 괜찮잖아요. 예.
아, 눈뽕!
야, 얼굴 찍힌다.
1분 걸리는 것 같아.
자, 이제 딴 사람한테 가겠습니다. 뒤통수 찍을게요. 얼굴 안 나오면 되잖아요.
서로서로 주고받기.
쓰세요.
서로서로 주고받기.
아니, 제발 가라고.
3m 주고받기 100개.
아, 왜 이래, 예준이. 왜 이렇게 질색해. 근데 얼굴 찍혔어.
아니, 개새끼야.
서로서로 주고받기 100개.
야, 10개만 더 하면 돼.
자, 빨리 나갈래? 선생님이 좀 선생님답게 수업 좀 하면 좋겠다 지금.
조용히 내 쪽은 찍지 마.
아리나 없어서 된다.
오케이.
됐어. 야, 저리로 와.
오, 야.
아, 찍지 마.
어차피 찍혔, 얼굴 안 찍혔어요.
서로 서로.
아, 빨리. 잘 받으래.
저거 찍어야겠다.
자, 이제 너도 하면서 찍어야지. 빨리 나 이제 나.
예?
넌 해야지. 짝이 안 맞잖아 우리.
야, 미안. 야, 공 살렸다.
아버지 빨리 가. 이거.